두증인 전도단 간증입니다. 치우스로 시작하는 땡 병원에 가셔서 이제 두증인 전도단 분들께서 복음을 전하셨는데요. 병원에 가셔서 어떤 할머니를 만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연세가 77세이셨는데 뇌졸중으로 편마비로 인해서 휠체어에 앉아 계셨어요. 그래서 그 뇌졸중 뇌의 문제로 인해서 걸으실 수가 없는 분이셨는데 여쭤보니 교회를 몇 번 다니셨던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단 팀원들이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을 때 이 할머니께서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게 되셨고요. 뿐만 아니라 성령 세례를 베풀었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방언도 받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두증인에서 다리를 손을 얹고 기도를 하셨을 때에 우리 할머니 다리 가운데 뜨거움이 임하면서 성령님이 본인의 다리를 만졌다고 기쁨으로 일어나기 시작하셨고 부축을 받고 스스로 이제 걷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영혼육의 완전한 구원을 베푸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